<coughs> 안녕하세요, 애니에요. 자, 오늘은 제가 많이 하는 게임에서 좀 친추 이벤트를 하겠습니다. 중간은 빼고요. 참고로 로블은 중간입니다. 일단 첫 번째 브롤스타즈는 잠깐만요. 여기 그 내 아이디 거기 보이시죠? 여기를 적어서 하고요. 친구는 언제나 환영이고, 그 다음에 이거 포고는 잠깐만요. 이거 언제나, 이것도 그거 친추 언제나 환영입니다. 그 다음에 제 파트너는 잉어킹이고요. 잉어킹 모자입니다. 현질은 안 했고요. 아, 그 다음에 한 개 더 있는데 어디 갔지? 여기 좀 있을 텐데. 잠깐만요. 찾고 있어요. 여기 있다. 일단 첫 번째 이거 다운로드가 좀 길어가지고 잠깐만요. 아, 잠깐만, 렉이 걸려. 저 여기 이거 24레벨 N 친추 언제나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는 포켓몬 유나이트, 줄여서 포유나라고 전 부르는데요. 어우, 공지. 어디 갔지? 어디? 네, 제가 대충 지은 레벨 7짜리 아, 랄, 라, 라, 아, 랄입니다. 으씨, 내가 어떻게 지었길래 이렇게 한 거야. 일단 여기서 일단 끝내겠습니다. 자, 이 먹음직스러운 딸기와 함께 엠바이.